안녕하세요. 꿈꾸는 불개미입니다. 오늘은 굉장히 유명한 청국장집에 왔습니다. 차들이 그냥 엄청나게 서 있고요. 차 댈 데가 좀 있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차를 대는 게 굉장히 어려워서 차들이 많아가지고 대기하는 인원들이 굉장히 많아요. 한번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안에 메뉴는 당연히 기본적으로 청국장이 있고 정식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육 정식을 좀 시켜봤고요. 그 다음에 뚝배기 불고기, 코다리 이렇게 시켰습니다. 제육 정식에 나오는 청국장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보리밥하고 비벼 먹을 수 있게 이렇게 야채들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기본 반찬은 계란찜, 그 다음에 이건 뭐지? 오이 무침 같은 거, 그 다음에 열무김치, 그 다음에 김치 볶음, 코다리 조림이 나왔고, 그 다음에 제육볶음입니다. 맛있는 냄새 나네. 청국장 비벼가지고 비빔밥을 만들어서 먹는 것 같아요. 자, 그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야채를 싹 다 집어넣고요. 청국장에서 굉장히 구수한 향이 납니다. 그냥 비주얼적으로는 그렇게 특별한 건 없는 것 같은데, 이렇게 청국장을 넣고 청국장을 듬뿍듬뿍 넣어가지고 이 정도 넣는 건가? 이렇게 해서 참기름도 쭉 듬뿍 넣고 쓱싹쓱싹. 여기에 또 이제 소고기 고추장이라고 써있는 고추장이 있어요. 소고기 고추장. 여기 소고기가 들어있는 건가 본데 맛있을 것 같이 보입니다. 딱 넣고, 자, 일단 청국장 비빔밥 다 비볐고요. 먹기 전에 청국장을 한번 한 숟가락 먹어보겠습니다. 청국장 맛이 다르다. 하나도 짜지도 않고 콩이 굉장히 부드러우면서 굉장히 깔끔한 맛이에요. 조미료가 1도 들어가지 않은 정말 깔끔한 맛? 굉장히 청국장 본연의 맛? 이라고 해야 될까요? 자, 그러면 이제 비빔밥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 청국장 비빔밥도 몸이 건강해지는 맛이에요. 굉장히 부드러워요. 강한 뭔가 그런 청국장의 맛이 아니고 굉장히 청국장 중에서 부드러움에 정말 끝을 보여준다? 약간 그런 느낌으로 부드러운 청국장 맛입니다. 그리고 제육볶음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제육을 이렇게 제육은 일단 기본적으로 불맛이 굉장히 강하고요. 감칠맛이 <laughs> 많이 납니다. 제가 좋아하는 감칠맛. 제육하고 제육이 살짝 간이 좀 센 느낌이 있어가지고 이 순한 청국장 비빔밥이랑 먹으면 끝내주네요, 조합이. 이거는 뚝배기 불고기인데요. 아이들이 굉장히 잘 먹습니다. 맛을 한번 봐봐야지. 당면도 들어있고 계란도 들어있네, 계란. 그래서 팽이버섯하고 당면하고 고기를 한꺼번에 먹어보겠습니다. 맛은 있습니다. 하지만 메인은 당연히 청국장이죠. 이렇게 제육을 요 위에다가 올려가지고 먹는 게 제일 꿀조합입니다. 아, 요게 오이가 아니고 가지였네요. 대를 이어온 옛날 방식 그대로 정순화 청국장 맛있습니다. 추천드리겠습니다. 오늘도 맛있는 점심 먹고 화이팅 해보겠습니다. 화이팅!